꿈을 향한 질주가 시작된다. 제46회 경북도지사기 초중고 야구대회가 포항에서 열렸습니다.
자, 대해초 화이팅!
이곳은 경북도지사기 야구대회 초등부 경기장. 포항초등학교의 유일한 야구부, 대해초등학교 야구부가 출전하는 결승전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과연 대해초는 우승을 거머쥘 수 있을지 그 현장으로 함께 갑니다. 포항에서 유일하게 야구부가 있는 대해초등학교. 초등학생이 맞나 싶을 만큼 다부진 모습의 선수들이 보이는데요. 곧 있을 경기를 앞두고 훈련에 한창인 대해초 야구부를 소개합니다.
저희는 대해초등학교 야구부입니다!
훈련을 위해 모인 25명의 야구부 학생들. 초등학교 야구부라고 귀엽게만 보지 마시라. 짧게는 1년, 길게는 4년 동안 야구를 한 고수들이자 공격, 수비 모두 빈틈없는 실력자들이라고요.
저희 대해초등학교는 30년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 팀이고요. 선수 구성은 25명으로 되어 있고 지금 포항 유일의 엘리트 초등학교 야구팀입니다. 지금 뭐 열악한 상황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선수들이 잘 따라주고 있고 그래서 좋은 성적을 뭐 한 해 동안 많이 잘 내고 있습니다.
2021년 경북도지사기 우승, 2022년 4월 제6회 경북야구 소프트볼 협회장기 초등부 우승, 전국 소년체육대회 3회 연속 우승에 빛나는 대해초등학교. 올해 경북도지사기 야구대회에서도 마지막 우승을 향해 열심히 훈련 중인데요. 우리나라 야구의 미래라 할 수 있는 우리 대해초 선수들 소개 좀 제대로 해주실까요?
저희는 대해초 야구부입니다. 저희는 대해초 5학년입니다. 저희는 대해초 야구부의 미래입니다.
이번 경기의 상대팀은 구미 도산초. 쟁쟁한 실력을 갖춘 야구 명문이기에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이번 경기에는 베테랑 6학년 선수들이 모두 빠지고 5학년 이하의 선수들만 출전을 한다고요.
저학년을 위주로 내일 시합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기고 지고 보다도 더 중요한 내년 선수들의 이제 경험을 쌓기 위해서 나가기 때문에 내년에 뭐 이기는 경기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경험 쌓기 위해서 대비를 해서 내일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6학년 선배들의 힘으로 끌어왔지만 남은 결승전 경기는 5학년 이하 선수들의 경험치를 쌓는 기회로 만들겠다는 포항 대해초. 승패보다 경험이 중요하다지만 그래도 우리 동생 선수들 각오가 남다르겠는데요.
매일 7시까지 스윙 돌리거나 배팅 치거나 수비하고 또 집에 가면 그 종아리나 허벅지가 막 올라올 정도로 열심히 했습니다.
감독님이 연습은 시합처럼 하라 했고 시합은 연습처럼 하라 했기 때문에 그 연습을 했던 거를 시합을 많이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결승전 선발 투수여서 긴장도 되는데 어차피 저는 그 고학년 형들에서 많이 뛰어봤으니까 편하다고 생각하고 던지겠습니다.
시합은 연습처럼 대해초등학교 야구부 파이팅! 드디어 경기 날 아침, 초등부 경기가 첫 순서인지라 이른 아침부터 우리 대해초 선수들 연습이 한창인데요. 경기 시작 전까지 계속되는 연습 또 연습. 오늘 각오가 대단한가 봐요.
평상시 때보다는 편합니다. 도산초등학교는 6학년들이 나오는데 저희는 5학년이 나가거든요. 저희 뭐 내년 뭐 시즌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 내년 시즌을 준비하는 뭐 차원에서 애들도 좀 편하게 하라고, 좀 즐기면서 하라고 그렇게 왔습니다. 야구장에.
편하게 즐기면서 해라. 시합은 연습처럼 즐겨라. 승부보다 경험이 중요하다. 라고 감독님은 말씀하셨지만 선수들은 긴장하지 않았을까요?
그냥 학교에서 배운 대로 던지고 하고 싶은 대로 할 겁니다.
오늘 뭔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뭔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자, 뭔가 재밌을 것 같은 오늘 경기 시작합니다. 선발 투수 김나원의 첫 투구. 깔끔한 스트라이크. 이어지는 도산초의 첫 공격은 플라이볼 아웃. 대해초가 삼진 아웃 잡으면서 1회 마무리. 이제 대해초의 1회 말 공격 첫 타자 행운의 안타를 치고요. 두 번째 타자 역시 안타를 기록합니다. 자, 대해초의 4번 타자 2루타를 기록하며 경기 초반 기선제압 확실하게 대해초 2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선발 김나원 선수가 잘 던져주고 있고 저희가 이때 연습했는 게 충분히 나오고 있어서 재밌는 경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흐뭇하고 기특하고 아직 어린데 잘하니까 그래요, 마음이. <laughs>
초등부 경기는 6회까지 진행되는데요. 5회 말까지 3대 0으로 리드해간 대해초등학교. 그런데 6회 초 도산초에서 3점을 내면서 결국 동점이 되고 연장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처음처럼 연장전 경기를 시작하는 선수들. 그런데 분위기가 완전히 넘어간 걸까요? 7회 초 도산초가 내리 7점을 내고 대해초의 추가 득점 없이 경기는 10대 3으로 마무리됩니다. 초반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하고 아깝게 역전패했지만 우리 대해초 선수들 끝까지 정말 멋있게 경기를 펼쳤죠.
이제 뭐 한 학년이 무시 못 하거든요, 초등학교는. 6학년과 또 5학년 차이가 이런 거에서 나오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경험이 이런 것 때문에 경험을 쌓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요 뭐 내년쯤 되면 우리 선수들이 더 안 잘하겠나 싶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 고생 많이, 많이 했습니다. 많이 사랑하고 올 동계도 열심히 해서 내년 준비 잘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내서 한번 해봅시다. 화이팅!
승부보다 중요한 값진 경험을 쌓은 선수들. 내년엔 오늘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발전된 경기를 펼쳐볼 수 있겠죠? 대해초 야구부의 활약을 응원합니다.